안녕하세요. 김광욱노무사입니다. 이제 노동조합법 알자 제29회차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29회차 강의의 주제는 단체교섭 거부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즉 단체교섭을 거부하는, 정당한 이유 없이 거부하는 형태로 행해지는 부당노동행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교재 221페이지에 보시면 우리 대법원 판례를 하나 바로 보실 수 있죠. 정당한 이유 없는 이 단체교섭 거부가 부당노동행위가 된다는 점 인정하는데요. 이 단체교섭 거부의 부당노동행위는 사용자가 아무런 이유 없이 단체교섭을 거부 또는 해태하는 경우는 물론이고, 사용자가 단체교섭을 거부할 정당한 이유가 있다거나 단체교섭에 성실히 응하였다고 믿었더라도 객관적으로 정당한 이유가 없고 불성실한 단체교섭으로 인정되는 경우에도 성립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 딴에는 열심히 성실하게 교섭에 응한다 이렇게 하지만 객관적으로 볼 때 그런 태도는 성실함이 부족하다, 단체 교섭을 거부하는 거나 똑같다, 이렇게 판단된다면 부당노동행위가 성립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아주 중요한 거는 이 단체교섭 거부에 정당한 이유가 있는가 없는가, 이것이 아주 중요하다 그랬죠. 이 점에 대해서는 이미 우리가 그 단체교섭의 기본 원칙에 대해서 배울 때 설명을 했던 부분이고 살펴본 부분이지만 오늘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단체교섭의 기본 원칙에서 살펴볼 때는 노사 모두가 지켜야 되는 원칙이었죠. 근데 지금 이 시간에는 사용자의 부당노동행위가 되는 단체교섭 거부를 이제 살펴보는 거니까, 이것이 위반이라는 게 인정된다면 그 형사처벌까지 가는 거니까 좀 더 엄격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용자 측에서 단체교섭 거부하는 것이 정당한 이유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인가 하는 이런 점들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교재 221쪽 아래쪽에 보면 이제 제일 첫 번째 정당한 이유, 노조 측의 단체교섭 주체가 정당하지 못할 때죠. 그러니까 노조 측에서 단체교섭을 요구할 수 있는 담당자는 노조 대표입니다. 근데 노조 대표가 아닌 사람이 위임장도 없이 교섭을 요구하는 경우, 그거는 정당하게 교섭을 거부할 수 있는 사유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노조위원장, 노조 대표를 얼마 전에 해고시켰어요. 근데 이 해고된 노조위원장이 교섭하자고 나온 거예요. 자, 교섭을 거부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이 경우 회사가 반드시 확인해야 될 게 있죠. 그 해고된 노조위원장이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을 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기 주의하실 점, 노조도 이 점 주의하셔야 되는데, 부당해고 구제 신청이 아니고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을 한 경우, 그 경우에만 중앙노동위원회 재심 판정이 나올 때까지는 종사근로자로 본다고 되어 있으니까 그 종사근로자의 입장에서 노조에 가입할 수 있고 노조위원장의 지위도 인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을 한 해고된 노조위원장이 교섭대표로 나와서 교섭을 요구한다면 이거는 정당한 요구이기 때문에 사용자로서는 거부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해고된 노조위원장이 부당해고나 부당노동행위나 어느 쪽이나 구제신청을 하지 않고 또는 부당해고 구제신청만 한 경우, 네, 이런 경우에는 종사 근로자로서의 지위가 상실되어 버리니까 사실은 정당한 교섭 대표가 될 수 없고 교섭을 요구할 수도 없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노조로부터 위임받았다고 주장하면서 교섭을 요구하는 경우에 위임장을 제출하지 않는다면 그 경우에도 정당한 권한이 없는 교섭 주체가 되기 때문에 이 경우는 교섭을 거부할 수 있는 정당한 이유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 222쪽 가시면 단체 교섭의 대상사항이 아닌 것을 가지고 교섭을 요구할 때 정당한 교섭 거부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해결할 수 없는 사항, 정부 정책을 반대하거나 어떤 법률을 만들어 달라거나 하는 것, 이런 것들은 처음부터 교섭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사용자가 처분할 수 없어서 교섭 대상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데 대한 교섭 요구는 거부할 수 있는 정당한 사유가 되겠습니다. 또 사용자만이 결정해야 되는, 사용자만이 갖고 있는 경영의사결정, 예를 들면 구조조정과 같은 문제에 대한 이런 경영의사결정 사항을 교섭하자고 요구하는 것도 그것은 처음부터 교섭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교섭을 거부할 수 있는 정당한 이유가 된다고 판단됩니다. 세 번째 이제 교섭의 방식입니다. 방법. 예. 그러니까 어떤 교섭을 하는 시간, 교섭을 하는 장소, 그 어떤 분위기, 예, 이런 것들이 사회 통념상 합리성이 없을 때, 맞지 않을 때, 이런 것은 교섭을 거부할 수 있는 정당한 이유가 된다고 보겠습니다. 제일 대표적인 경우가 뭐라고 했죠? 사용자의 사생활을 침해하는 그런 방식으로 교섭을 요구하는 것. 사장님 집에서 교섭합시다. 네, 이런 요구는 정당한 교섭 거부 사유가 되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이 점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노동조합이 아직도 그 사장이나 회장님 집 앞에까지 가서 막 농성을 하고 그 교섭에 응하라 하는 식의 그 큰 뭐라고 합니까? 고함을 지르기도 하고 마이크로 그냥 그걸 방송하기도 하는 이런 행태를 보이는 게 있는데, 이거는 사실 정도가 좀 심하게 되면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잘못된 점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정당한 교섭, 이것은 회사의 회의실에서 정상적인 근무시간 중에 할 수 있게 될 것이고, 어떤 경우 뭐 회의가 좀 연장이 되는 경우는 있을지 모르지만 그 사용자 측에서 오늘 교섭은 이 정도로 하자고 해서 이제 이렇게 교섭을 좀 종료하는 이런 걸 못 나가게 막 문을 잠그고 막고 하는 이런 방식, 이런 거는 인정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섭의 시간이나 장소 또 그 방식에 있어서 사회 통념상의 합리성이 없을 때 이것도 교섭을 거부할 수 있는 정당한 이유가 된다고 보겠습니다.
지난번에도 살펴본 내용입니다만 대법원 판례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정당한 이유가 있는지 여부는 노동조합 측의 교섭권자, 노동조합 측이 요구하는 교섭시간, 교섭 장소 및 그의 교섭 태도 등을 종합하여 사회 통념상 사용자에게 단체교섭 의무의 이행을 기대하는 것이 어렵다고 인정되는지 여부에 따라 판단한다. 이렇게 대법원 판례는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판례에서는 이제 교섭 대상 사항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지만 사실은 교섭 대상이 아닌 걸 가지고 교섭을 요구하는 것, 이것도 거부할 수 있는 정당한 이유가 된다는 점, 이 점은 뭐 당연한 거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대법원에서 그 교섭 거부의 정당한 이유로 판단한 아주 특이한 경우가 있습니다. 노조규약에 사전인준 조항이 있는 경우입니다. 사전인준 조항이 뭐라고 그랬죠? 교섭을 협상해가지고 그것을 타결지었을 때 그 타결된 안을 가지고 노조총회나 대의원회에 가서 사전인준 조항에 따른 찬반투표, 이걸 해서 거기서 찬성을 받으면 그 다음에 체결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조항을 사전인준 조항이라고 그랬죠. 그럼 이 사전인준 조항이 확실하게 효력을 발휘한다고 인정하게 되면 사실은 노조 대표가 교섭에 나왔다 하더라도 타결을 짓고 난 다음에 바로 체결을 못하고 돌아가서 노조총회 또는 대의원회에 이 사전인준, 즉 찬반을 물어야 되는 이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대법원 판례에서는 만약 그것이 엄격하게 노조에서 요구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이것은 그 노조 대표의 교섭권과 교섭 체결권을 침해하는 잘못된 규정이기 때문에 그런 규정이 있는 경우 사용자가 그걸 보고 교섭 대표에게 진실하게 성실하게 교섭을 하기는 어려울 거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실컷 타결해봐야 돌아가서 찬반에서 어떻게 될지를 모르는 상황이니까 마지막 어떤 협상안, 최종 협상안을 내놓기는 좀 곤란한 이런 상황이 돼서 그런 사전인준 조항이 있는 노조규약, 이것을 갖고 있는 노동조합에 대해서는 회사가 교섭을 거부하더라도 그것을 정당한 이유가 없는 것으로 보기는 어렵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무적으로는 이제 회사는 그런 사전인준 조항이 있는 노조규약에 대해서는 노조 대표에게 다시 한번 의사를 확인하는 거죠. 당신이 노조가 반대하더라도 결국은 체결하겠다 하는 권한을, 그런 직권조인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는 점을 확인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교섭을 하겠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어느 정도 교섭을 거부한다 하더라도, 연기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정당한 거부라고 볼 수 있다는 것이 우리 대법원 판례의 취지입니다. 아주 특이한 점이죠. 네, 노조의 사전인준 조항을 그 효력을 교섭권을 침해하는 방식으로는 인정하지 않으려는 그런 대법원 판례의 태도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 이런 판례들이 요즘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라고 그랬죠. 뭐 그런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지 않으니까 일반적으로 보면 우리 대기업 노사관계 자주 보시지 않습니까? 타결 짓고 나면 반드시 그 노조총회 가가지고 다시 물어보는 경우 있습니다. 뭐 보통 찬성이 많이 나오긴 하지만 어떤 때 이제 <laughs> 반대가 나오는 바람에 그 노사관계가 굉장히 또 어려워지는 경우 있죠. 그럼 할 수 없습니다. 다시 교섭을 하는데, 전에 같으면 노동부가 막 득달같이 달라들어가지고 그 노조 규약이 잘못됐다 이렇게 할 텐데 요새는 그렇게 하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전인준 조항의 취지인 그 노조의 민주성 확보라는 이런 점을 보고 노동부가 막 거기에 대해서 뭐 특별하게 감독을 하지 않는 것이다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지만, 또 어떤 면에서는 그 교섭을 진행하는 것이 늘 이제 그런 식의 관행으로 되어 왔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인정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된 것이 아닌가 하는 점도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정말 이제 도저히 더 회사에서 얻어낼 게 없는 이런 상황에서 그냥 노조가 힘만 믿고 아 그거 안 된다 더 받아와라 하는 식의 <laughs> 그런 식으로 반대를 할 때, 그럴 때 노조위원장이 과감하게 아 이거 지금 회사 상황에서 이건 더 이상 얻을 거 없다 해서 직권조인을 하더라도 네, 그 직권조인한 단체협약은 효력이 있다 하는 점으로 우리가 정리를 했었죠. 네, 그런 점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교섭 일시를 정하는 거는 노사가 합의로 하는 거 당연하겠죠. 네, 그래서 이제 노조가 어느 일시에 교섭하자라고 했는데 사용자 측에 정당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안건을 갑자기 많이 내놓았기 때문에 이걸 살펴보려면 시간이 좀 필요해서 그 노조가 정해진 교섭 일시에 응할 수가 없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을 통보해서 좀 연기해주면 좋겠다, 이렇게 통보를 하고, 그래서 그 노조가 정한 교섭 일시에 나가지 않는다면 이거는 정당한 이유가 있는 교섭 거부다, 연기다, 이렇게 판단하는 대부분 판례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아주 재미있는 법률 문제를 하나 생각해 봅시다. 자, 사용자가 단체 교섭 거부를 정당한 이유 없이 합니다. 그러면 이것은 우리가 방금 살펴본 이론에 의하면 단체 교섭 거부라고 하는 부당노동행위가 발생한 것입니다. 그러면 부당노동행위란 건 노동분쟁으로 따져볼 때 권리분쟁입니까? 이익분쟁입니까? 네, 얼른 보더라도 이것은 그 노동조합의 교섭권을 침해하는 사용자의 그 잘못된 행동이니까 부당노동행위는 일반적으로 권리분쟁으로 보는 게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부당노동행위를 사용자가 했다고 해서 노조가 파업으로 그것을 대항하려는 이런 태도는 권리분쟁을 파업으로 풀려는 잘못된 태도라는 걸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체교섭 거부도 사실은 그 부당노동행위를 푸는 것처럼 권리분쟁을 푸는 방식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구제신청, 노동위원회에 부당노동행위 구제신청이라는 것을 하는 것이 원칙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다른 부당노동행위, 불이익 취급이라든가 뭐 반노조 계약이라든가 나중에 배우시는 지배개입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이 부당노동행위일 때 구제신청을 통해서 풀어야지, 그걸 파업으로 풀려고 하면 권리분쟁에 대해서 파업을 하는 것이 되어서 정당성 없는 파업이 된다는 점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데, 이 단체 교섭이라는 부당노동행위의 경우는 좀 특이하다는 거죠. 그래서 단체 교섭을 거부하는 사용자의 태도가 교섭을 단순히 연기한다는 이런 태도가 아니라 아예 교섭 못하겠다, 노조하고는 이번엔 절대 교섭 안 한다, 이런 식의 태도를 결연하게 보여주는 이런 상황이라면 이거는 단체교섭 거부라고 말할 수 없고 뭐라고 말해야 되죠? 단체교섭 결렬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체교섭 거부가 너무나 이것이 극단적이 되어가지고 단체교섭 결렬로 판단할 수 있는 경우, 이 경우에는 노조가 쟁의행위로 가더라도 그것은 부당하지가 않을 거라고 판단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선 그 사용자가 노조의 그 단체 교섭을 거부하는 경우에 노조가 먼저 취하는 방법은 법적으로 그 교섭 청구권을 행사하는 것일 겁니다. 우리 대법원 판례도 그 점을 인정하는데요. 교재 224쪽에 보시면 단체교섭 거부의 효력이라는 제목 보이시죠? 거기 대법원 판례에 두 가지 중요한 점이 나오는데, 첫 번째 판례에 보시면 노조 대표자는 사용자 또는 사용자 단체에 대하여 단체 교섭에 응할 것을 요구할 권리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헌법이 보장하는 거죠. 만약 사용자 또는 사용자 단체가 그 요구를 거부하는 경우 소송으로서 그 이행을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교섭에 응낙하라는 그러한 소송을 제기할 수 있고, 보통 이 단체 교섭 응낙에 대한 소송을 본안을 제기하기 전에 가처분 신청을 합니다. 그러면 그런 가처분 신청을 해서 가처분 결정을 받게 되면 단체 교섭에 응하라는 그런 가처분 결정을 받으면 사용자는 반드시 응해야 됩니다. 그 결정을 받고도 사용자가 교섭에 응하지 않을 때 이거는 아주 불법 행위에 해당한다고 보고 노동조합에 대해서 손해배상을 해야 된다. 즉 위자료를 지급해야 된다라는 것이 그 다음 판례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용자가 단체 교섭을 거부한다면 우선 노조는 기본적으로 이런 소송을 통해서 또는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을 통해서 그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이거는 권리 분쟁이니까 이 구제 신청이나 소송으로 푸는 것이 이제 원칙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다시 말씀드리지만 단체 교섭 거부가 아니라 그 정도를 넘어서서 결렬로 판단될 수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노조가 구제 신청이나 소송을 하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처음부터 노동쟁의로 들어가서 쟁의 조정 받고 그 다음에 찬반투표 통해서 파업으로 들어가더라도 그것은 이미 이익분쟁으로 변한 상태이기 때문에, 변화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 파업은 정당하다고 판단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오래된 판례이긴 하지만 대법원에서도 바로 그런 점을 인정하는 걸 224쪽 아래쪽, 제일 아래쪽의 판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사용자 측이 정당한 이유 없이 근로자의 단체협약 체결 요구를 거부하거나 해태한 경우 구제 신청을 하지 아니하고 노동쟁의의 방법을 택하였다고 하여 노동조합법을 위반한 것이라고 할 수 없다. 이렇게 대법원 판례가 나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물론 이 경우 이게 이제 91년 판례니까 이때 상황에서 우리 대법원이 권리 분쟁과 이익 분쟁을 그렇게 구별하지 않는 이런 상황에서 나온 판결이라서 이런 태도를 취했다고 볼 수도 있지만, 지금 우리가 이익 분쟁과 권리 분쟁을 구별하고 있는 1997년 이후 노동조합법의 적용에 있어서도 단체교섭 거부가 거부의 정도를 넘어서서 결렬의 수준이 되어버린다면, 이 경우는 꼭 구제 신청을 해야 될 게 아니라 노동쟁의의 방식으로 그것을 해결하려고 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잘못된 것이 아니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다 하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단체교섭 거부에 대해서는 정당한 이유들을 알아보았고 사용자가 그러한 부당노동 행위를 할 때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하는 점은 원칙적으로는 권리 분쟁이니까 구제 신청을 하거나 소송으로서 풀어야 되지만 그것이 단순한 거부가 아니라 교섭의 결렬의 수준에 이르러서 노동쟁의에 이르렀다면, 즉 주장의 불일치가 나타난 분쟁 상태까지 되어버렸다면 이 경우는 노동쟁의로 풀어도 되는 그런 이익 분쟁의 상황으로 변경된 것으로 볼 수 있다는 점, 이런 점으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상당히 좀 까다롭고 복잡하긴 하지만 이 노동법을 공부하는 재미가 바로 이런 데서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교재를 잘 읽어보시면 이것이 어떤 변화에 있어서 그런 판단을 하게 되는지 이런 점들을 잘 정리해 두신다면 혹시 우리 회사에 이런 일이 또는 우리 노동조합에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거기에 알맞게 적법한 방식으로 해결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9회차 강의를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30회차 강의 때는 이제 지배개입과 관련된 판단 사례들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29회차 강의와 관련된 판례 해부는 47번, 48번에서 단체교섭 거부의 정당성을 판단하는 내용들이 나와 있네요. 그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30회차 강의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